오늘 나눌 말씀은 끝까지 견디는 믿음에 대한 묵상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혼란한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굳건히 지켜야 할지 함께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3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요즘같이 어렵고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할지 함께 그 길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해 직접 말씀하신 참으로 무게 있는 장입니다. 13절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오늘 묵상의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어려운 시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 본질이 무엇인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하시는 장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상 끝날에 나타날 여러 징조들, 즉 전쟁과 기근, 지진과 같은 일들을 언급하십니다. 이것을 단순한 재난으로 보지 않고 재난의 시작일 뿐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시 제자들에게는 이 말씀이 참으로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언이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며 현재 진행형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과거의 기록이 아닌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묵상에서 참으로 흥미롭게 발견한 점은 이것이 이런 재난의 징조들을 단순한 현상으로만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를 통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시대를 분별해야 한다는 중요한 영적 신호로 읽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파악하는 분별력, 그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택하신 자들까지 미혹하려 하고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는 주님의 경고. 이 부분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단지 감정이나 환경에 따라 쉽게 흔들리는 것인지 아니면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것인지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혼란과 경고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적인 해답, 나침반과 같은 구절은 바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입니다. 단순히 이를 악물고 고통을 참는 수동적인 버팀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을 굳게 붙들며 능동적으로 믿음의 길을 걷는 것, 바로 그런 적극적인 삶의 자세라고 풀이합니다. 이것이 바로 능동적인 자세인 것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때로는 이 고난과 시련이 오히려 우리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연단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놀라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에게 큰 위로와 도전이 됩니다.
단순히 버티는 것을 넘어 고난을 통해 성장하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능동적인 견딤은 우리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제적인 지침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는 매일 시간을 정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믿음의 기초를 다지고 영적인 양식을 얻는 것이죠. 둘째는 꾸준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힘을 얻는 것입니다. 기도 역시 너무나 중요합니다. 셋째는 이 세상의 어려움 너머에 있는 주님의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을 의식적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기도, 그리고 소망. 이것이 우리 견딤의 기둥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아무리 어둡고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이 영적인 도구들을 붙들고 끝까지 견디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있다는 것, 바로 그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확신시켜줍니다. 현재의 인내가 미래의 영광으로 이어진다는 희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은 견딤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새롭게 생각하게 합니다. 어쩌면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단어이지만 이것은 결코 체념이나 수동적인 버팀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 안에서 적극적으로 믿음을 살아내는 역동적인 과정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끝까지 견딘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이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오늘 하루 이 질문을 깊이 묵상하시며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